최근 방영된 신랑 수업의 마지막 회에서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깜짝 발언이 시청자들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동안 서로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 솔직하고도 깊이 있는 모습을 보여준 두 사람. 그런데 이들의 관계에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면서 마지막 방송에서는 이현진의 사실, 우리 사귀기 전에 계약한 게 있어 라는 충격적인 고백이 등장했습니다. 이 발언은 즉각적으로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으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해석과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현진이 방송에서 언급한 사귀기 전에 계약한 게 있어 라는 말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큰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 발언이 연애의 시작 단계에서 이루어진 계약을 의미하는 것인지 아니면 관계의 성격을 좀 더 분명하게 설명하려는 표현인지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상 이현진이 말한 계약은 두 사람이 각자의 위치와 생활 방식을 고려하여 서로에 대한 기대와 목표를 명확히 하는 일종의 약속이나 합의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연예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대중의 시선을 받으며 활동하기 때문에 사적인 관계조차도 신중하게 관리해야 하는 부담이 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연인 관계에 들어서기 전 각자의 활동에 대한 이해와 서로의 삶에 대한 존중을 바탕으로 관계를 이어나가기 위한 다짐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계약이라는 용어는 법적 구속력을 지닌 문서라기보다는 두 사람의 관계를 공고히 하려는 약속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약속을 함으로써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각자의 커리어와 개인적인 목표를 존중하며 서로의 인생에 의미 있는 존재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관계가 진지해지기 전에 서로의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관계의 방향성을 결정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계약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연애 초기의 협의로 이해될 수 있으며 그들이 자신들의 관계를 정의하는 방식 중 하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현진이 언급한 계약이라는 표현이 실제 법적 의미의 비즈니스적 계약을 뜻하지 않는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연예계에서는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해 다양한 표현이 사용되며 때로는 다소 드라마틱하게 과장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계약이라는 표현은 관계의 성격을 다소 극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장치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두 사람이 서류상으로 작성된 법적 계약을 맺었다기보다는 감정적, 정신적으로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표현하기 위한 비공식적 약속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계약이라는 단어가 비즈니스적 협약을 연상시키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혼란스러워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가 서로의 활동 영역을 존중하고 각자의 커리어에 대한 지지와 응원을 보내기로 한 합의였다면 이 표현은 단순히 그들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상호 이해의 수단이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이 서로의 역할과 책임을 명확히 정리한 약속이었다면 이는 두 사람의 관계가 안정적이고 성숙하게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바탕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계약이라는 표현은 실제로 연애 관계를 시작하기 전에 그들 사이에서 오간 대화나 약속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단순히 사랑의 감정을 넘어서서 서로의 삶과 직업을 존중하면서 함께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모색하고 결정한 것으로 이해됩니다. 두 사람의 발언을 통해 추측할 수 있듯이 이 계약은 연예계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자신들의 관계가 주변 환경에 의해 좌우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장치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는 연인 관계를 공표하면서 그들의 관계에 대해 숨김없이 솔직하게 소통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의 계약 발언을 통해 이들은 시청자들에게 자신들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 이상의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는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이들의 공개적인 고백은 단지 흥미 유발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진지하고 투명한 모습을 보여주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관계를 대중 앞에서 숨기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드러내면서 그 과정에서 느낀 고민과 감정들을 솔직하게 공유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두 사람의 로맨틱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닌 그들이 실제로 겪는 일상과 감정까지도 대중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의도로 이해됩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는 서로의 커리어와 개인적인 목표에 대해 깊이 이해하고 이를 보여주었으며 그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한 성숙한 관계를 구축하려는 진정성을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그들의 관계를 보다 진지하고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는 서로의 직업적 위치와 생활 방식을 존중하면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연예인으로서 진실된 모습으로 다가가려는 의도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진솔한 표현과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도 신뢰를 불러일으키며 그들이 만들어가는 관계의 가치와 중요성을 팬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임을 느끼게 합니다. 결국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의 관계는 단순히 로맨틱한 연애를 넘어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성숙한 관계로 자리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면서도 각자의 커리어와 개인적인 목표를 지지하는 방식을 통해 두 사람이 서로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의 계약 발언은 단순한 드라마틱한 표현이 아니라 서로의 삶에 대한 이해와 책임감을 나누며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자 했던 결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는 대중의 관심과 기대 속에서도 자신의 관계를 진솔하고 투명하게 유지해왔으며 팬들과 소통을 통해 그들의 관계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이들의 솔직한 고백은 팬들로 하여금 두 사람의 사랑이 단순한 사적 관계를 넘어 서로에 대한 존중과 신뢰로 이루어진 특별한 유대임을 이해하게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은 서로의 커리어와 목표를 존중하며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동반자로서 관계를 이어갈 것입니다. 팬들은 이러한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의 성숙한 관계를 응원하고 있으며 이들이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진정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만들어가는 이 특별한 관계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선 진정한 파트너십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